예약 사용 방법입니다. 예약 사용은 절약 난방을 하거나 맞춤 난방을 하는 경우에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예약을 사용하시려면 먼저 실내온도 조절기의 현재 시각을 설정하셔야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난방의 설정 온도를 난방이 켜진 상태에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온도로 설정합니다. 예약 버튼을 눌러 원하시는 예약 번호를 선택합니다. 예약 버튼을 한 번 누를 경우 일 번 표준형, 한 번 더 누르면 이 번 맞벌이형, 한 번 더 누르면 삼 번 절약형, 한 번 더 누르면 사 번 맞춤형 일, 한 번 더 누르면 오 번 맞춤형 이로 설정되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예약 선택이 해제됩니다. 예약번호 일에서 삼 번까지는 기본적인 생활 패턴에 따라 예약 시간이 자동 설정되어 있으며 예약 시간 변경은 하실 수 없습니다. 고객님의 생활 패턴에 맞춰 예약 시간을 새롭게 설정하고 싶으실 경우 예약번호 사 번에서 오 번, 맞춤형 일, 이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설정하신 예약번호로 예약 난방을 시작합니다. 온수 기능이 켜져 있으면 예약 설정 상태에서도 온수 사용이 가능합니다. 작동 중 예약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예약은 해제되고 자동으로 이전 설정된 난방 온도로 난방을 시작합니다. 이상은 예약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